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와, 참 어이가 없네 진짜. 내가 진짜 기분이 진짜 그래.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자, 진짜 어이가 없네. 와, 나 이 맵도 어려운 맵인데 이거. 이거 왔다 갔다 하는 맵이잖아 이거. 여기가 진짜 막자 대박이잖아. <laughs> 아, 고통스러워. 시끄럽어. 야, 힘들걸. 뭐야, 뺏겼어요? 여기가 막자 대박인 맵이잖아. 여기 딱 세우면 어떡해. 자, 나도 막자 대박인 맵이야 이거. 아이, 고마워요. 이번엔 지지 아니야. 여기다 하면 절대 못 피한다. 절대 못 피하게 해주지 내가. 아! 절대 못 피한다. 한 명은 걸린다 내가. 그만 써, 그만 써, 그만 써, 그만 써! 세 개를 써! 몇 개 쓰는 거야! 그만 써! 아이씨. 내 역까지 참겠어. 안 걸려. 물, 뭐, 실드 다 막아주겠어, 내가. 안 걸려. 안 걸려. 야! 이거를 여기다 쓰네. 안 걸려. 아이씨, 두 개를 쓰네. 아유! <laughs> 아! 야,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진짜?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그만해. 다 죽어. 다 막아버릴 거야, 내가. 야, 이거 다 날아가는구만. 안 보여. 아니, 아이템이 안 보여. 아이템 안 보인다고. 여기서 이거. 내가 너는, 블루베리, 너는 내가 이긴다. 안 걸려. 안 걸려. 그만해라. 아, 이건 아니야. 안 걸려. 안 걸려. <laughs> 진짜 다 막았다. 봤어, 여러분? 다 막은 거? 와, 씨. 아! 안 돼. 예. 역경을 뚫고 내가 1등 할 거야. 아, 제발. 야! 비켜. 역경을 뚫고 내가 1등 할 거라고. 제발 가라! 그만 써! 그만! 야! 아니, 야, 블루베리 제발 부탁이야! 아니! 아니, 진짜! 아니, 왜 그래? 아, 역경을 뚫고 내가 1등 해야 되는. 아, 진짜 이거. 야! 아니, 내 1등 못했네? 와, 도대체 물파리를 몇 개를 쓰는 거야? 물파리. 물파리. 물파리 5개 날라오. 물파리 5개 날라왔어. 어떡하라고 나오고.
또 이거야? 또 이거야? 아, 이게 또 개 막장 맵이거든. 아, 제발. 아, 인간이 해라. 세이버가 있어? 세이버 존나 구린 거 아니야. 다 기억나지, 나도. 아까 1등 할 뻔했는데, 이거. 아, 정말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야. 어? 어! 어! 또 블루베리가 세이버를 탔어요? 여기서 딱 해주면은 절대 못 피합니다. 무조건 한 명 걸리게 돼 있어. 이건 아닌데? 이건 아닌데? 이건 아닌데? 야! 야! 또 쟤들끼리 뭐 싸움이야? 아! 걸려라. 걸려라. 안 걸린다고? 걸려라. 맞다. 비켜, 비켜, 비켜. 내가 먼저야. 내가 먼저라고. 아, 이거 누가 거는 거야, 이런 거. 그치. 안 걸리고. 안 걸리고. 여기다 한번 해주면 절대 못 잡니다. 아! 야. 걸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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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비켜. 걸려라. 오케이, 나이스. 와, 사기라니까, 저거. 로복단 여기 진짜 개사기야, 여기서. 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만. 날 괴롭힌다. 아, 왜 이게 걸려, 여기서? 제발. 제발. 다 왔다. 나이스! 아! 야! 별거 아니군요. 아니군요.